보세요.
23번이요.
2, 3,
21번이요.
1,
19번이요.
19,
22번.
2,
지금 이 위클리 하는 거죠?
예.
18.
앞이 아니라 뒤로 가야 되지 않냐?
7.
새끼들,
아, 왜요, 왜요? 아니, 쌤, 그냥 7이요, 그냥 7.
멋있다.
예?
아니, 왜요?
걔 나도 질 수 없지.
아니, 왜요? 쌤, 9도요.
그럼 전 8.
아.
질 수 없다.
14, 15.
예?
14, 15번.
아이, 번호를 왜 이렇게 부른 거야, 이씨.
아니, 누가 뒤에서부터 불러가지고.
위기야.
저는 차근차근 앞에서부터 불렀는데.
24, 25, 27.
뒤가
20번 있어요?
지금 남은 시간이 25분 남았는데?
쌤, 인강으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인강으로.
다 못하겠는데요.
좋은데?
들을게요.
Like 엄상민.
저 진짜 잘 들을 수 있어요.
<laughs> 2인강.
Yeah, like 엄상민.
엄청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쌤, 28하고 30도요.
29도요.
예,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찍으시면 되겠네요.
그렇다.
그냥 찍어주시면 안 돼요? 잘 볼 자신 있는데.
일요일까지만 올려주세요.
예.
<laughs>
그냥 탭을 찍어서 보내줘도 돼?
네.
좋죠.
아, 쌤이 나와야 돼요.
<laughs>
미쳤다.
네, 탭도 상관없어요.
아, 목소리만 나와도 돼요.
현강을 원하기 때문에. 알았습니다.
아, 쌤, 근데 화질이 조금 많이 그래요.
그래서 탭이 좋을 것 같아요.
야, 화질 되게 좋은 편이야.
아니요. 아니, 좋은 편이긴 한데 안 보여, 갑자기.
안녕.
왜 그래? 이거 산지 1년도 안 됐어.
이렇게. 네? 네?
네, 그냥 4K인데 혹시
연예인이세요.
아, 지금 이게 한글이라 그래.
아,
영상을 4K로 올려보신 적 없어요?
예, 얘가 아버지양의 실가를 화야. 이렇게 전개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요? 냉?
제
6K가
아니,
치환이 돼요?
쌤, 선생님
뭐가 돼요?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그거 이번 회차 아닌 것 같아요.
쌤, 그거 회차가 아닌 것 같아요.
저거
그러네. 이거 어디야?
6회요, 6회.
아,
이렇게 좀 바뀌면요. 그냥 이렇게 풀면 돼요.
안 나오겠지.
옆 페이지죠?
47페이지요.
왜? 왜? 아야.
괜찮진 않은데.
됐냐?
예.
네. 짠.
화이팅.
1, a 빼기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빼기 b. 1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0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허근만 합시다. 허근만.
예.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의 두 허근이 알파 베타인 거지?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1이고 곱이 몇이야?
B요.
b죠?
네.
근데 저기서 또 있잖아.
네. 네?
밑에 거에서 지우면 되지?
네. 네.
그럼 밑에 거 1, 2 빼기 b, a 빼기 2b, 2a야?
네.
얘 뭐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2요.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그치? 그러니까 x제곱 빼기 bx 더하기 a는 0의 두 근이 뭐랑 뭐야?
알파 플러스 1이랑.
알파 플러스 1이랑 베타 플러스 1이지.
네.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b가 되고 이거죠?
네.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b 나왔지? 듣고 있나요? 예?
예. 네.
그럼 여기다도 대입하면 b 빼기 a 플러스 1은 a니까 b는 뭐야? 2a 빼기 1이지? 네?
네.
연립을 하시면 마이너스 a 더하기 2는 b 2a 빼기 1 넘어가니까 3a는 3에서 a는 1이지?
네.
b도 1이야?
네.
네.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돼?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1이고 곱이 1인 거지.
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은 0의 두 근인 거잖아요.
네.
네. 아.
이게 결국 오메가 아닙니까?
네.
어, 네.
오케이. 오케이.
그쵸?
예.
이게 얘는 결국 알파 더하기 베타로 바뀌잖아요.
예.
그래서 몇이에요? 어우씨.
어.
맞지?
네.
네.
이지하죠?
아.
네.
네?
이지까지는 아니에요.
이지하죠. 뭐 아니에요. 아니 그냥.
2지 맞다. 3지.
애들 반응 봤지 방금? 어?
재밌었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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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기계가 혼자 재밌다고 그런 거야?
예. 고려대 가는 법. 쌤, 고려대 가는 법 뭔지 아세요?
예?
고려대 가는 법. 아까 조교쌤이 알려주셨어요.
뭐라고요?
왜 저래?
얼마나 왜 이렇게
조교쌤이 아니었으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 신박. 와.
저 새끼 재미없어.
네, 맞는 것 같아요. 노잼이에요.
미쳤다고.
<laughs>
No sense 노잼?
재미가 없어야 고려대 가는
특강 시간표를 출력을 해서 드릴 테니까 컬러로 출력해서 드릴게요.
맞아.
우와.
어.
오케이?
네.
까먹지 말라고.
네.
세 실수 ABC에 대하여 3차 다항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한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의 합은 4가 된다요. 그랬으니까 두 허근은 2 더하기 KI랑 2 빼기 KI로 써도 되나요?
네.
듣고 있나요?
네.
그 다음에 실근이 뭔지 모르니까 P라고 놓을게. 그거는 P라고 놓지 마. 아, 나 괜찮아. PX는 0 만드는 X에 해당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근데 X가 3x 빼기 1로 바뀌었죠?
네.
그래 안 그래? 맞아 안 맞아? 어쨌든 3x 빼기 1이 P고 2 더하기 KI고 2 빼기 KI잖아요. 그거 있니?
네.
네.
근데 여기서 실근을 하나 줬네? 이거 P는 몇이야? 2지?
네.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거 넘기면 3x는 3 풀마 KI지. 맞아요?
네.
그럼 x는 3분의 3 풀마 KI인데 이 두 새끼를 곱했더니 뭐래? 3분의 4지?
4. 네.
얘랑 얘를 곱하니까 1 플러스 9분의 k제곱이잖아. 그게 3분의 4라고. 그럼 9분의 k제곱은 3분의 1이니까 k제곱은 3이죠.
네.
그럼 두 분 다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의 세 근이 뭐란 얘기야? 2랑 2 풀마 루트 3i지.
네.
A, B, C 다 구할 수 있나요?
네.
있죠?
네.
곱을 먼저 해야지. 맞불마에 곱을 해서 A를 구하고 다시 합 둘둘. 되죠? 되죠? 된다 해.
네.
네.
네. 네, 선생님.
되지?
네, 선생님.
진짜.
네, 선생님.
9번. 아, 복잡하다, 씨.
갑니다.
네.
네.
얘는 노가다로 풀어야 돼.
노가다요?
얍.
무슨 노가다요?
X세제곱 더하기 3x는 A가 이걸로랑 이걸로 나눠 떨어진대지.
네.
그거 있어요?
네.
네.
그럼 fx는 x제곱 플러스 mx 더하기 n이랑 x 더하기 p
네. 네. 네.
는 x 더하기 q x제곱 플러스 nx 더하기 m. 맞음?
네.
음,
맞잖아.
네.
네.
두 식으로 나눠 떨어진다며. 인수로 가진다는 얘기 아니야?
네. 네.
그럼 전개하면 x세제곱 p m n mp pn x세제곱 nq 그 다음에 어떻게 되니? qm 아니다. qn qn mx 맞지? mnq 플러스 mqg. 듣고 있나요?
네.
잘 봐. 그래서 P 플러스 M이랑 뭐랑 같아? Q 플러스 N이 같고 MP 플러스 N이 NQ 더하기 M이랑 같지. 그 다음에 PN이 MQ랑 같대요. 맞아요?
네.
네.
유자도자 해야 돼. 그럼 여기에서 MP 빼기 M 빼기 NQ 플러스 N이 0. M으로 묶으면 P 빼기 1 빼기 N으로 묶으면 Q 빼기 1은 0이니? 듣고 있나요?
예.
뭐 대입할 게 없나?
PNMQ. PNMQ. 그래서 뭐 하나 조져. 뭘 없앨까? Q를 P 플러스 M 빼기 N이라고 하고 대입하면 PN은 N 곱하기 P 플러스 M 빼기 N이니?
예.
그러니까 PN은 MP 플러스 M제곱 빼기 MN이냐?
네.
맞아요?
네.
그럼 이항하면 P에 M 빼기 N 플러스 M에 M 빼기 N이 0이니까 P 플러스 M 곱하기 M 빼기 N이 0인 거지.
네.
근데 저기서 M, N이 같지 않다며.
네.
그죠?
네.
그러니까 M이 뭐예요?
M E
마피지.
네.
M이 마피잖아.
네.
M이 마피면 얘가 0이지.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N은 뭐가 돼요?
아이.
마Q가 되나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가운데식은 어떻게 되지?
음.
요 빨갱이 새끼. 이게 이렇게 지금 바뀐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쓰면 되는 거잖아. 그죠?
네.
P 대신에 M을 대입하는 거야? P 대입하는 거야? 마피 플러스 Q. 그죠? 반응을 좀 보이세요?
네.
네.
P 제곱 빼기 Q 제곱 빼기 P 플러스 Q는 0이지.
네.
P 빼기 Q, P 플러스 Q 빼기 P 빼기 Q는 0이지.
네.
그럼 P 빼기 Q, P 플러스 Q 빼기 1도 0이지.
네.
PQ가 같을까요? 안 같죠?
어, 네.
MN이 다르다 그랬으니까 이게 0이 아니니까 얘가 0이야. 그지?
네.
네.
그러니까 다시 대입하면 마이너스 m 빼기 n 빼기 1이 0이니까 m 플러스 n이 몇이야?
마이너스.
마일이지.
네.
네.
맞나요?
네.
M 플러스 n이 마일이면 m 플러스 n 더하기 1이 0인 거잖아, 결론은. 그치?
네.
그러니까 저 x에다 몇 대입하면?
어, 네.
1 대입하면 0인 거네.
네.
맞아?
네.
네.
그 말은 1을 인수로 가진다고 봐도 돼?
음,
1 플 1 m n 어?
네.
1 1 1 m 플러스 1 m 플러스 1 m 플러스 n 더하기 1인데 이 새끼가 0이라며.
아, 네.
그러니까 이 식은 어떻게 바뀌어? x 빼기 1 곱하기 x 더하기 m 플러스 1이지.
네.
네.
근데 저기 봐, 저기 m 더하기 n 더하기 1이 0이라 했으니까 m 더하기 1은 몇이야? 마이너스 n이지.
네.
그러니까 얘는 이걸로 바뀌는 거고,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1nm이니까 또 1 대입하면 1, 1, n 더하기 1, n 더하기 1에서 m 더하기 n 더하기 1인 거지.
네.
듣고 있냐?
네.
네.
그럼 x 더하기 m 플러스 1인데 이 새끼는 또 뭘로 바뀌냐고. X 빼기 m으로 바뀌는 거잖아.
네.
네.
어?
네.
네.
와, 안 봐. 씨발, 다른 거야. 혼자 하고 있어.
네.
혼자 하세요? 이해가 된 거죠?
네.
지우고 싶은데. 지우고 싶거든요.
네.
쓸데가 없어요.
아, 저쪽은 지워주세요.
네.
지움.
응.
네.
네?
네.
네. 네, 보세요.
어? 10분 남았네.
네.
라스트가 될 것 같아, 얘가 왠지.
그니까.
그럼 얘는 x 빼기, 그러니까 x 빼기 1을 앞에 쓰고 x 빼기 1, x 플러스 p 이거고, 얘는 x 빼기 1, x 플러스 q, x 빼기 m인데 아까 p가 뭐라 그랬지?
하나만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이니까 그냥 x 빼기 1, x 빼기 m, x 빼기 n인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나요?
네.
네.
아이씨, 아까 요거 0이랬지?
네.
그럼 이거 전개하면 x세제곱 빼기 m 플러스 n 더하기 1의 x제곱이지?
네.
네.
얘가 a잖아.
예.
0.
아,
아이고.
냄?
예.
네.
어...
14번은 지난번에도 해줬는데 왜 질문을 하는 거지?
네.
14, 14, 14.
어디?
언제 해주셨는데?
야, 질문을 해놓고서도 안 보는 새끼들이 많은데?
이거가 틀려.
아니에요.
야, 안다 이거지?
아니에요.
당연하죠.
아, 예.
네.
지워요.
네.
네.
아, 예.
시간이 없어요. 지워요.
예.
네.
지난번에도 설명을 했잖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가 다 해가 뭐가 나오면 된다.
용.
뭐든.
해모실이 나와야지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두 있으니까.
무엇인가요?
예.
맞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놈이랑 맨 뒤에 있는 놈을 봤더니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a는 x제곱 빼기 x 더하기 4를 연립을 하니까 2x제곱 빼기 4x 플러스 2는 여기서 둘이
네.
응?
뭐예요?
응?
둘이 뭐 하냐고요?
어차피요. 어차피요.
하나.
접하죠?
네.
이렇게 돼.
네.
맞지.
그리고 접점이 몇이야?
1일.
1, 콤마 1.
뭐야.
1,4지?
네.
네.
그럼 가운데 새끼도 이거 지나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네.
아, 오, 오, 오.
어.
대입하면 돼요?
그러니까 F1은 4가 돼야 되지.
네. 네.
그치?
네.
그럼 F1은 4니까 A 더하기 B 플러스 4분의 13이 4니까 B를 없애, A를 없애. 아무거나 없애.
네.
빼기 A 더하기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아니 no 플러스 4분의 3이지. 이항했어. 이항, 이항.
예.
야.
맞지?
예.
아니야, 이렇게 맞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도 어떻게 돼야 돼?
아니, 어? 성립.
두 번째, 세 번째도 무조건.
접.
그치, 이 점 지나고 접해야 돼.
네.
네.
얘네 둘이 접해야 돼. 그래서
네.
한번씩?
해가 요거 하나만 나와야 되는 거잖아.
네.
듣고 있어요?
네.
중근?
그러니까 a-1에 요거 두 개 본 거야. 요거 두 개.
네.
네.
요거 두 개 보면 a-1의 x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의 x 이항하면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네.
듣고 있나요?
네.
네.
네네.
네.
네.
얘가 무슨 근을 가져야 된다고?
중근.
중근이요.
중근. 그게 몇 콤마 몇?
1,4.
1,4.
1,4.
1,4니까 얘를 a, 아, 귀찮은데 씨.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4분의 7인가요? 네.
네.
그러면 판별식 마이너스 2 더하기 4분의 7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3에 스승님 비교하는 건데 굳이 안 바꿔도 되는 거였어요. 에휴 씨.
아이고.
그럼 여기에서 판별식 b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3에 a 빼기 1의 제곱이 0이지.
네.
그지?
네.
네.
빼기가 아니라 가운데가 더하기야. 제곱의 합이 0이라고.
네. 네.
제곱의 합이 0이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 돼야 되지. 예?
네.
쌤, 근데 왜, 아, A-1 제곱이래요. 응.
어? 왜 제곱이 됐지?
아이고.
안
그러게 왜 제곱이 됐지?
응.
이게 왜 제곱이야? 그냥 0인데.
그냥 잘못 쓰신 거 아니에요?
얼마 쓰신?
그럼 이게 0이잖아.
네. 네.
아, 결국 대입을 했어야 되는 거구나. 그죠?
네.
네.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7a 16분의 49 플러스 3a 빼기 3은 0이지.
네.
A제곱 빼기 2분의 1a 플러스 4 16분의 1이 0인 거죠?
네.
맞아요?
네.
4분의 1이냐?
어.
네?
음,
되냐고.
네.
네.
그러면 식 다시 쓰면 어떻게 돼? fx는 4분의 1 x 4분의 1하고 2분의 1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나왔어요.
그지?
네.
예?
네.
네.
계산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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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
혼자 찍는 거 재미없어서 안 찍는데. 안 찍을 거야.
아, 왜요?
안 볼 거잖아.
조회수 100 만들어 드릴게요.
아파요.
100이요?
네.
팔로워가 60명밖에 안 되는데 100이요?
한 번씩 더 보면 되네요.
여러 번 보면 됩니다.
저희가 한 3번씩만 봐도 100 될걸요?
그거는.
금요일 날도 몇 시에요?
5시 20분.
7시.
5시 20분이에요.
왜요? 그러면 금요일은 테스트 없어요?
그런 게 어디?
없이 그냥 연구해야 돼요.
테스트는 제가 따로 봐도 되죠.
그런 게 어딨어?
시우 남았냐?
네?
시우 남아있어?
아, 그 다른 애들 그 밤에를 다 남았어. 채점 방금 해가지고
시우만 남기면 돼.
10호 5일 있어가지고 그래서.
해삼. 해삼하자, 해삼.
시우만 남기세요.
공습경보, 공습경보.
이런 게 어딨나.
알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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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교과서 지금 마무리 못한 분은 수연이. 아, 너 얼마나 남았어?
저요?
어.
네. 몰라요.
어? 모른다고? 미래가 시험이 언제 시작이죠?
6월 30일.
30일이요.
아직 여유가 좀 있구나. 그럼 두 분만 남고 가셔도 돼요. 금요일 올 때 어떻게 하라고?
5시 20분.
아니, 5시 20분인데 최대한 풀어와야 되겠지?
네.
네?
네, 선생님.
알았지?
네.
소연이 어떻게 해결하고 갈 거지?
한 문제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선생님, 15 남아서.